무작위. 자, 커마 마음에 드시면 그만 손 들어주세요. 이걸부터 바꿔야겠구나. 견본 이걸로 바꿔야겠구나. 이거? 늦어. 늦으면 넘어가는 거야. <laughs> 채팅 늦었어. 지나갔어요. 네. 초록 짧은 머리? 초록 짧은 머리 한번 찾아볼까? 예? 약간 이런 느낌? 다음. 여섯 번째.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시작. 아, 내가 사용 중이구나, 이거.
이 게임은 지금 이제 아까 베타 테스트 중인 게임이고요. 인터넷, 그냥 인터넷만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어, 게임 설치 안 하고 그냥 뭐, 그 윈도우에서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근데 아주 잘 만든 게임이에요. 글씨도 좀 크죠? 괜찮죠? 읽을만 하죠? 네. 캐릭터가, 캐릭터가 삼 등식이긴 한데 되게 잘 만들었어. 음, 게임성도 있고 스토리도 있고 되게 액션도 괜찮고 타격감도 괜찮고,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설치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윈도우를 할 수 있다 있어서 좋고. 어, 저 디테일 봐봐. 저 칼, 저, 어? 앞에 톱니 같은 거 달아갖고 디테일하게. 까꿍. 야, 그래픽 왜? 그래픽 좋지?
잔인해. 으아. 엄청 잔인한 게임입니다. 어, 그때 말한 게임이 이거예요. 옷? 옷 있었어, 옷? 오, 샤르. 도망가. 도망쳐. 스페이스! 이 프롤로그. 이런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매드, 매드월드라는 게임이고요. 음, 잠깐만요. 매드월드라는 게임이고, 지금, 어, 테스트 중이고, 이 세계관은 약간 절망적인 세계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종말 이후에 악마가 다스리는 정말, 정말적인 그, 원래 말이 왜 그래? 절망, 절망적인 세상에서 희망을 꿈꾸는 인간들의 이야기.
깊이 있는 스토리를 전달하는 퀘스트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는 MMORPG 게임입니다. 독특한 아트 컨셉으로 지금 진행되어 있고요. 그래픽은 시나리오는 약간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는 시나리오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세상이 멸망하고 인간들은 절망과 공포, 분노, 그리고 광기 위에 놓여 있습니다. 어둡지만 희망을 잃지 않는 시나리오를 통해서 미쳐버린 세상 속에서 발버둥치는 다양한 인간 군상을 경험해보세요. 매드월드. 오늘 여기까지. <laughs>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오늘, 오늘 여기까지. 짠. 종료.